깔끔하게 차려입은 정장에 오늘은 누군가를 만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나 고급 참치집에 들어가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오 분 뒤 남자 두 명이 대상자와 인사를 하고 테이블에서 식사와 술을 한잔 합니다. 오늘은 접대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시간가량 식사를 하고 식당에서 나와 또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그곳은 어제 대상자가 혼자 갔던 유흥주점이었습니다. 어제와 오늘 연이어 보는 장면, 놀라움에 감탄사가 나올 뿐입니다. 자정이 지나서야 대상자와 일행들이 나왔습니다. 접대부 여성들로 보이는 여성들과 함께였습니다. 그리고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모텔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정말 한순간이었습니다. 술집이 모텔 지하에 위치해 있어서 잠시 한눈을 팔았으면 포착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야 유흥주점들이 왜 호텔 지하에 위치해 있는지 필이 오는 순간이었습니다.